아, 네, 여러분. 어, 뭐, 생각보다 너무 가까이 앉아 계셔서 좀 떨리네요. 아, 안녕. 뭐 첫 곡 그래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사랑아 불러드렸는데 괜찮았나요? 아, 네. 그래서 두 번째 곡은 아, 여름이라서 그래도 제가 빠른 곡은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가면 쓰고 나와서 불렀던 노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려면 안무를 같이 해야 돼요. 되게 어려운 안무인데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. 네, 다 배운 거예요, 이제. 요것만 하시면 되고요. 네. 아, 들었다 놨다라는 노래인데요. 어쨌든 뭐 여러분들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라고 어울리진 않지만 아, 뭐, 뭐 박자에 잘 안 맞는 춤도 좀 춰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중간에 물 뿌려야 되는데 괜찮아요? 앞에, 앞에 맞아도 괜찮아요? 아, 우리 서로 의견 일치 본 거예요? 네, 알겠습니다. 물 진짜 뿌려요. 이렇게. 네, 좀 이따 좀 세게 뿌릴 거예요. 네, 그러면 들었다 놨다 불러드리겠습니다. 모니터 반주 볼륨 조금만 줄여주시면 안 돼요? 너무 이쪽만 크게 나와서 엠알 볼륨만 좀 줄여주세요. 네, 들었다 놨다 불러드리겠습니다. 아, 저 나오고 있는 거구나. 몰랐네. 원래 여기 쓰면 다 멋있어요. 네. 아, 네. 뭐, 좀 할 줄 아는 춤이 뭐 몇 개 없어서 중간에 좀 해봤는데 어쨌든 여러분 즐거우시길 기대하고 바라겠습니다. 아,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 그, 이제 슬 여름이 이제 좀 가고 좀 시원한 가을이 올 것 같은데, 아, 제가 불렀던 드라마 주제곡 중에 정말, 정말 잘생기시고 정말 아름다운 분이 나오셔서 한때 화제가 됐던 드라마이기도 합니다. 그 조인성 씨하고 송혜교 씨 나왔던 그 겨울 바람이 분다라는 드라마의 주제곡이었던 겨울사랑 불러드리고 저는, 어, 올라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